오.
내일 모레.
<laughs>
앉아, 그래 앉아.
<laughs> 누워 이제. 아, 너무 귀여워.
누워, 누워. 그래 누워, 누워.
원래 누워? 노곤노곤.
왜 그래? 응?
몽이야, 아이고 시원하다. 아이고 시원하네.
꼬리.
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시원해요. 몽이 잘했어요.
할아버지께 마사지가 제일 시원하다 이거야.
이야, 아이고 시원하네. 잘했어요.
아, 귀여워.
이야.
몇 시에 나가야 해,
몽이 이러고 있어.
이거 웬일이야? 왜 안 해줘?
얼른 다시 해. 꼬리 봐.
아이고 잘한다. 몽이 마사지 해줘, 마사지. 아이고 시원하다. 아이고 시원해. 아이고 잘하네. 몽이 시원해. 아이고 잘한다. 몽이 마사지 잘 받네. 시원해. 아이고 시원해. 이야.
앉아. 앉아. 물 먹어. 이제 물 먹으러 간다.
물 좀 먹고.